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었고, 또 한 가지는 바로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넌 사건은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이 되었다. 죄와 사망의 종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구원받았다. 거듭났다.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홍해의 사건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요청하지 않았지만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은 홍해를 건넌 사건과는 완전히 다른 사건입니다. 어떻게 달랐습니까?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강은 홍수가 난 것처럼 시커먼 강물이 범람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범람하고 있는 이 강에, 소용돌이 치고 있는 이 강에 발을 넣어라. 그들에게 믿음의 행동을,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발을 요단강에 넣어야 한다. 너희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강을 건너야 한다. 그때 강물이 끊어진다. 구원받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믿음, 우리의 노력으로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요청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결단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강물이 끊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요, 요단을 건너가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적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기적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안 된다 말하고 왜 불가능하다 말하며 낙심하고 좌절합니까? 이 무거워 보이는 언약궤를 벗어 던진 분들이 계십니까? 안 된다, 불가능하다 말하며 여전히 요단을 건너지 못한 채 광야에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2025년은 함께 이 요단을 건너기를 소망합니다. 벗어던진 언약궤를 다시 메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내 봅시다. 모든 문제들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기도로 돌파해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